당신이 몰랐던 허리 통증에 관한 진실. 대규모 인구조사에서 만성 허리 통증 발생이 지난 15년간 5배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그 이유는 아직도 허리 통증이 발생하는 정확한 원인을 모르고 있기 때문이다. 허리 통증의 85%는 원인이 불분명하거나 없는 특발성 통증이다. 그동안 원인으로 지목되었던 자세, 측만증, 무거운 물건 들기, 불안정한 관절, 근력 약화는 허리 통증과 큰 관련이 없는 것으로 밝혀졌고, 엑스레이나 MRI와 같은 검사에서 척추 디스크나 허리 구조물의 퇴행적 변화가 나타나더라도 그것과 통증은 관련성이 떨어진다. 최근 연구들을 종합해보면 허리 통증은 스트레스, 수면 부족, 우울증과 같은 심리 사회적 변화에 따라 뇌에서 통각 신호를 민감하게 처리하는 결과다. 따라서 허리가 아프면 자세만 바꿀 것이 아니라 삶의 질을 개선해야 하는 신호로 받아들여야 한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